네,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12장 41절에서 44절이었습니다. 네, 사순절 기간입니다. 매년 찾아오는 사순절이고 매년 바뀌는 사순절 기간이죠. 그리고 이제 부활절도 날짜가 매년마다 조금씩 바뀌기 때문에 저도 가끔 인터넷으로 부활절이 언제인지 검색하기도 합니다. 항상 이 기간이 되면 우리는 마음을 좀 바로 고쳐 먹는 것 같습니다. 저의 경우도 그렇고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고난에 대해서 얼마나 아프실까 아파할 준비를 하는 기간 같습니다. 저 역시 매년 사순절 기간이 되면 잘 생각하고 있지 않다가 얼마나 아프실까 모드로 전환하곤 했습니다. 항상 얼마나 아프실까라는 질문을 떠올렸고 이 질문만 이 기간 동안 묵상했던 것 같습니다. 사순절이 되어서 역시나 얼마나 아프실까를 묵상하는데 이전처럼 마음이 아프지 않으면 마치 내 신앙이 이전보다 떨어진 듯 했습니다. 십자가 앞에서 얼마나 아프실까라는 질문이 마치 우리 신앙의 리트머스 종이와 같았죠. 그렇게 십자가 앞에서 우리의 질문은 항상 같았습니다. 최근에 교역자들과 함께 읽은 책이 있습니다. 십자가에서라는 책인데요. 책의 내용은 여러 명의 성경 인물들이 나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여정을 가까이서 지켜보았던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향유를 부은 마리아, 또 베드로, 가룟 유다, 본디오 빌라도, 가야바, 구레네 시몬 등 예수님의 십자가 여정에서 직간접적으로 함께했던 사람들의 시선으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의미를 그려내 보았습니다. 이 책을 읽으면 십자가를 바라보는 11명의 시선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얼마나 아프실까의 질문만 갖고 십자가 앞에 섰던 저의 시선을 조금 더 폭넓게 해주었습니다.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각자의 다른 질문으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니 더 많은 역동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또 하나의 시선 한번 찾아보고 싶었습니다. 성경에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여정을 또 다른 시각과 질문으로 참여한 사람은 없을까 하고 성경을 읽어보았는데요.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을 읽게 되었습니다. 저희 중고등부는 몇 달 동안 지금 마가복음에 기록된 이적 중심으로 말씀을 나눴습니다. 그리고 지난주 말씀에서 눈먼 바디매오를 고친 이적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마가복음 기록상 바디매오 이야기는 예루살렘 입성 직전 마지막 이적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예루살렘으로 입성을 하시고 오늘 본문 말씀인 과부의 헌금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마가복음을 읽어보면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입성한 후에 많은 사람들에게 많은 질문을 받는 장면이 나옵니다. 계속해서 질문이 던져지고 그 질문에 답변하는 형식으로 예루살렘 입성 이후 예수님의 그 행적이 기록되고 있는데요. 예수님께서는 그 질문에 때로는 비유로 답하시기도 하고 자세하게 설명하시기도 하고 반박하시기도 하십니다. 먼저 마가복음 11장을 보면, 오늘 본문 말씀 바로 이전 11장을 보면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과 장로들이 예수님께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당신은 무슨 권한으로 이런 일을 합니까? 당신에게 이런 일을 할 수 있는 권한을 누가 주었습니까? 라고 그들이 이렇게 물어봅니다. 예수님은 여기에 요한의 세례가 하늘에서 온 것이냐 사람에게서 온 것이냐라고 되묻습니다. 그리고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과 장로들은 대답을 하지 못하죠. 그리고 뒤이어서 이번에는 바리새파 사람들과 헤롯 당원 중에 몇 사람이 예수님을 책잡으려고 와서 질문을 합니다. 황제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습니까? 옳지 않습니까? 바쳐야 합니까? 바치지 말아야 합니까? 이에 대해 예수님께서는 데나리온 한 닢을 가져다 보여주시면서 황제의 것은 황제에게 돌려주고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돌려드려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또 이어서 부활이 없다라고 주장하는 사두개인들이 등장합니다. 그 사두개인들이 와서 질문을 하죠. 모세 율법 중에 형이 아내만 남겨두고 죽으면 그 동생이 형수를 맞아들여서 형의 대를 이어주어야 한다고 했는데, 맏이의 아내가, 그러니까 첫째 형부터 일곱째까지 모두 자식을 두지 못하고 죽으면 부활 때에 그 여자는 그들 가운데 누구의 아내가 되어야 하냐고 묻습니다. 일곱 형제 모두 그 여자를 아내로 맞아들였기 때문이죠. 예수님께서는 너희는 성경도 모르고 하나님의 능력도 모르니까 잘못 생각하는 것이 아니냐? 사람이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날 때에는 장가도 가지 않고 시집도 가지 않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또 율법학자 중 한 사람이 또 예수님께 질문을 합니다. 모든 계명 가운데서 가장 으뜸이 되는 것은 어느 것입니까? 라고 질문을 하죠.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에 대해 율법학자는 옳은 말씀입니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너는 하나님 나라에서 멀지 않았다 라고 말씀을 해주시죠. 과부를 만나기 직전까지 이렇게 당대 권력자, 종교 지도자라고 하는 대제사장, 율법학자, 장로, 바리새파, 헤롯당원, 사두개인들의 질문이 계속적으로 나열이 됩니다. 그리고 그 질문을 답변하는 식으로 말씀이 이어지죠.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헌금함 맞은 쪽에 앉아서 무리가 어떻게 헌금함에 돈을 넣는가를 지켜보고 계십니다. 상상을 해보면 참 재미있고 우스꽝스러운 모습이기도 합니다. 살림교회 주일 예배 때 들어오시는 성도님들이 어떻게 헌금하는지 헌금 앞에서 담임 목사님이 앉아서 지켜보고 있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섬뜩하기도 하고 우스꽝스럽기도 할 것 같습니다. 어쨌든 그 헌금함에는요, 많이 넣는 부자가 여럿 있었고 가난한 과부 한 사람이 와서 렙돈 두 닢, 곧 한 고드란트를 넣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때 제자들을 불러놓고 그들에게 말씀하시죠. 헌금함에 돈을 넣는 사람들 가운데 이 가난한 과부가 어느 누구보다도 더 많이 넣었다. 모두 다 넉넉한 데서 얼마씩 떼어서 넣었지만 이 과부는 가난한 가운데서 가진 것 모두 곧 자기 생활비 전부를 털어넣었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요, 예수님을 향해서 계속적인 질문이 쏟아졌지만 오늘 이 본문은 이 과부의 질문이 보이지 않습니다. 이전까지는 계속 질문과 질문과 질문이 다가옵니다. 바리새파 사람들이 와도 질문을 하고요. 율법학자가 다가와도 질문을 하고요. 누굴 만나든 간에 질문으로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는 질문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의 생활비를 전부 헌금하는 이 과부의 모습이, 그 장면이 기록되어 있죠. 사실 예루살렘 입성 직전에도 질문은 계속되었습니다. 제자들은요, 누가 가장 큰 사람이냐라는 질문을 던지고 서로 다투었고요. 한 부자 젊은이가 찾아와서 내가 영생을 얻으려면 무엇을 해야 합니까? 라고 또 질문을 합니다. 이렇게 예루살렘 입성 직전, 또 예루살렘 입성하시고 난 후에 계속적으로 질문이 이어지고 있었는데 이 과부를 만난 장면에서는 질문이 없습니다. 자기 생활비 전부를 털어넣는 그 행함만 보일 뿐이죠. 그런데 한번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이 가난한 과부는 정말 질문이 없었을까요? 렙돈 두 닢, 한 고드란트, 즉 자신의 생활비 전부를 헌금하고 있는데 정말 이 여인은, 이 가난한 과부는 질문이 없었을까요? 이 과부에게도 누가 가장 큰 사람이냐라는 제자들의 질문과 같은 질문이 없었을까요? 가난한 과부입니다. 가장 초라하고 소외된 사람입니다. 자신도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예수님의 길을 함께 걷길 소망했을 것입니다.
예루살렘 입성 직전에 만났던 눈먼 바디매오가 다윗의 자손 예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라고 외칠 때 사람들은 그에게 조용히 하라고 꾸짖습니다. 사람들은 그가 작은 사람이라고 여겨졌기 때문이었겠죠. 가난한 과부도 그런 마음이 있었지 않겠습니까? 자신은 큰 사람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안 만나주시지 않을까? 누가 가장 큰 사람이지? 라는 질문을 본인 스스로에게 해보지 않았을까요? 부자 젊은이가 와서 영생을 얻으려면 무엇을 해야 합니까? 라고 묻습니다. 예수님은 가진 것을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에게 주라고 하시죠. 여기서 부자는 울상을 짓고 근심하며 떠나갑니다. 이 가난한 과부는 한 고드란트를 헌금할 때 이러한 질문과 고민이 없었을까요? 이 여인도 자기의 생활비 전부를 헌금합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그러한 질문과 고민이 없었을까요? 나의 이 헌금과 나의 신앙이 어떻게 연결이 되는지 질문하지 않았을까요? 대제사장과 율법학자, 장로들이 와서 예수님께 질문합니다. 당신은 무슨 권한으로 이런 일을 합니까? 라고 질문을 하죠. 이 가난한 과부도 이런 질문을 하지 않았을까요? 예수님이 누구시길래? 들려오는 수많은 소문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누구시길래 어떤 권한으로 저런 일을 하실까? 저분과 나는 어떤 관계를 맺어야 할까? 나는 어떻게 또 다가가야 할까? 라는 질문을 하지 않았을까요? 바리새파 사람과 헤롯 당원들이 예수님께 질문합니다. 황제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이 가난한 과부 역시 이런 질문을 하지 않았을까요? 헌금을 하면서 내 것 중에 하나님의 것은 무엇일까? 내 것 중에 황제의 것은 무엇일까? 내가 갖고 있는 이 재산은 무엇일까? 라는 고민을 하지 않았겠습니까? 부활이 없다라고 주장하는 사두개파 사람들이 질문을 합니다. 부활의 때에 그 여자는 그들 가운데 누구의 아내가 되겠습니까? 라고 질문을 합니다. 이 여인도 과부입니다. 이 가난한 과부 역시 이와 같은 질문이 없었을까요? 과부가 된 자신은 지금 어떤 존재이며 앞으로 어떤 존재가 될 것인가 하는 이런 질문과 고민을 하지 않았을까요? 수많은 고민과 수많은 질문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는 과부의 질문이 보이지 않습니다.
이 가난한 과부 역시 수많은 질문을 하고 고민을 하면서 자기 생활비의 전부를 헌금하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이 과부의 질문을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다. 질문은 보이지 않지만 이 과부의 손길엔 수많은 질문이 담겨져 보입니다. 어쩌면 예수님은 그 마음과 신앙을 지켜보고 싶으셨던 것 같습니다. 질문이 보이지 않지만 과부의 헌금에는 수많은 질문이 보입니다. 그리고 이 가난한 과부의 질문은 이러한 예수님께서 칭찬하시는 행함으로 이어집니다. 질문하고 근심하며 떠났던 부자 젊은이와는 달리, 질문하고 배신했던 제자들과는 달리, 질문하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던 종교 지도자들과는 달리, 이 가난한 과부는 질문하고 그 질문이 예수님께서 칭찬하시는 행함으로 이어집니다. 예수님은 그 마음을 지켜보셨고요. 말씀을 계속 읽으면 이 가난한 과부의 모습처럼 질문하지 않고 행함만 기록된 여인이 한 명 더 나옵니다. 뒤이어서 나오는 향유를 부은 여인 이야기입니다. 말씀을 읽어보시면 이 여인 역시 질문이 없습니다. 질문 없이 그저 매우 값진 순수한 나드 향유 한 옥합을 깨뜨려 그 향유를 예수님 머리에 붓습니다. 이 여인 역시 질문이 나타나지 않지만 그 손길 하나에, 그 장면 하나에 수많은 질문이 보이지 않으십니까? 수많은 질문이 담긴 그 행함. 우리가 예수님 앞에서, 십자가 앞에서 많은 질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사순절 기간 동안에 십자가 앞에서 우리는 어떤 질문을 하고 있을까요? 매년 찾아오는 사순절 기간, 우리는 우리의 질문으로 그 질문이 행함으로 이어지는 신앙이 될 수 있을까요? 생각해보면 제가 갖고 있었던 얼마나 아프실까의 질문은 질문으로 머물렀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전 십자가에 달릴 정도로 고통을 겪을 일이 없어 보이거든요. 그러니 아, 얼마나 아프실까라는 저 멀리의 질문으로 남겨져 있지 않았나 생각해 봅니다. 이 여인처럼 이 행함 하나하나에 수많은 질문이 담겨져 있는 그 행함이 될 수 있었을까 다시 한번 고민해 봅니다.
사순절 기간 동안에 우리는 또 십자가를 묵상하고 고난주간을 지나갈 것입니다. 또 부활절을 맞이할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과연 어떤 질문으로 십자가 앞에 설 수 있을까요? 다양한 질문이 모아져서 하나의 행함으로 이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질문이 질문으로 머무는 것이 아니라 그런 수많은 질문들이 담긴, 고민이 담긴 하나하나의 행동으로 우리의 신앙이 만들어져 가기를 원합니다. 이 사순절 기간 동안 말씀을 묵상하시고 또 함께 기도하면서 우리가 어떤 질문으로 십자가 앞에 설 것인지, 그리고 그 질문이 우리의 행함으로, 믿음으로 어떻게 더 발전할 것인지를 고민하면서 이 사순절 기간을 보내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